샬롬, 나사렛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칠십육 편이 되겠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 십일 절입니다. 제목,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함께 본문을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셀라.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아멘. 이 시는 칠십이 년에 나온 설명 앗수르의 관해라는 구절을 참고해 볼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공을 받아 위기를 겪은 유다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극적으로 승리를 경험한 사건 왕하 십구 장 이후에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찬양하는 감사시에 해당합니다. 오늘 찬양과 예배의 주인공은 누구이십니까? 오늘 본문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감사하며 살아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단순히 성경의 은혜로운 말씀 몇 구절을 알고 외웠다는 자들에게선 이런 감사와 예배가 불가능합니다. 그 당시 강대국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 예루살렘이 포위 공격을 받고 멸망할 처지에 놓였을 때 하나님을 멸시하며 이스라엘을 조롱하는 앗수르 왕의 군대를 하루아침에 전멸시킨 구원의 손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눈으로 귀로 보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은 찬양과 경배를 받으실 수밖에 없는 생생한 경험으로 만난 야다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이름이 이스라엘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왕하 십구 장 삼십오 절 말씀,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할렐루야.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바른 자세는 무엇입니까? 시편 칠십육 편 십일 절 말씀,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예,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숨을 앗수르의 군대로부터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분의 구원의 손길을 진정으로 경험한 자들은 형식적으로 또는 외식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서원이나 예물이란 단어는 단순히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드리라는 뜻은 아닐 것입니다. 멸망의 위기에 처한 그들을 산헤립의 손길에서 기적적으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어찌 빈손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감사가 넘치는 예배, 즉 자발적으로 소원을 갚는 예배가 되지 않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경외함을 받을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시편 칠십육 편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며 세상의 고관들의 기를 꺾으시는 하나님. 십일 절은 이미 출애굽의 홍해 사건에서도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그 당시 군사력으로 가장 강대했던 에집트 군대의 병거와 말을 다 수장시키신 하나님은 당연히 홀로 영광과 경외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노를 발하실 때 감히 그의 앞에 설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은 누구를 위해서 구원을 베푸십니까? 시편 칠십육 편 구 절 말씀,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로다. 셀라. 이 구절에서 우린 잠시 멈추어 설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으로 당신의 연약하고 고통받는 온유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열국을 진노의 손길로 무섭게 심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의 동기는 어디에 있습니까?
악인에게 고통당하는 의로운 백성을 그냥 버려두실 수 없는 긍휼과 자비가 풍성한 우리의 진정한 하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그분의 복음 때문에, 불의가 만연한 세상에서 홀로 의롭게 행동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 박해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결국은 열국을 진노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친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는 하나님은 결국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택한 백성을 위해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하나님에 대해 두 번씩이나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십일 절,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결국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당신의 온유하고 의로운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므로 거룩한 두려움으로 경외를 받으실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사렛 묵상에 참여한 여러분, 오늘의 어려운 주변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가족들을 위해 분투 노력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분이 베푸신 놀라운 구원의 손길 때문에 택한 주의 백성들 뿐만 아니라 그 기적을 목도한 이방 백성들에게까지 마땅히 경외를 받으실 분이십니다. 함께 드리는 기도, 택한 백성을 사랑하사 우리들이 당하는 모든 위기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진정한 경외의 마음으로 그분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일어나시는 심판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